안녕하십니까. 예. 아, 이곳은 문현 곱창골목인데요. 네. 어, 일제강점기 때 어, 터널이 있는 곳, 네, 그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네, 좌회전 이렇게 가시면 네, 약간 이끼가 낀 곳이 보이죠? 네, 바로 이곳입니다. 네. 아, 문현동은 이런 어, 터널이 굉장히 많다고 하네요. 이곳이 지금 어, 문이 잠겨 있는데요. 네. 아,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진 네, 터널로 알고 있습니다.